자, 보세요. 자, 님이여 물을 건너지 마오. 이때 님은 누가 되겠습니까? 백수광부가 됩니다. 물을 건너지 마오. 물이 얕으면 그만큼 넘어가기가 쉽죠. 넘어가기 쉬우면 사랑이 그만큼 깊은 게 아니에요. 근데 물이 엄청 가득 찼다라는 것은 더 님하고 함께 있고 싶다라는 거니까 화자의 충만한 사랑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님은 하지만 그의 물을 건너시네. 이 물은 자, 적어볼까요? 삶과 죽음의 경계. 자, 우리 보면 <clears throat> 그 교회에서도 무슨 강 건너가 만나리? 요단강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금강경, 불교의 금강경에서도 보면 맨 끝에 아제 아제 바라 아제 가자 가자 저쪽으로 가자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물 이런 것들은 주로 삶과 죽음을 나누는 경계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나오는 물의 의미가 조금씩 다르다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럼 보면 삶과 죽음을 좀 어려운 말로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 뭐라고 했지? 차안과 피안이라고 했어요.
피안.
차안은 차 안에서 뭐 이렇게 뭐 떠들지 마라 뭐 할 때 그 차안이 아니고요. 서로 간에 우리 한자로 뭐라 하지? 서로 간에 UNI를 뭐라고 하냐면 피차간에 이런 말 하거든. 야, 피차 좋잖아 이러자. 피차. 이 피가 뭐냐면 that, 차는 this. 저기 여기를 말하거든. 그럼 안은 뭐냐면 언덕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피안이라는 것은 저쪽 언덕. 다른 말로 뭐예요? 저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차는 이 세상. 그래서 가리킬 수 있는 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차안 피안 적었습니까? 피안을 다른 말로 올 세상이라고 해서 뭐라고 할까요? 올 세상, 내세라고 내세. 그럼 차안은 뭐라고 할까요? 현세라고 해요. 현세. 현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차안과 피안 이렇게도 말하지만은 다른 말로 바꿔 쓸 수도 있어요. 뭐라고? 현세와 내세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말들을 잘해야지 또 우리 선지 볼 때, 왜냐하면 차안과 피안이라고 하지 않고 현세와 피안, 현세에서 피안을 향한 희구를 드러낸다 이러면 헉, 말이 너무 어렵지. 현세, 아, 지금 세상에서 피안, 올 세상에 대한 희구, 희망하고 구하는 마음을 드러낸다. 자, 님이여 물을 건너지 마오. 하지만 님은 물을 건너시네. 그리고 고전 소설 시갈에서 이런 것도 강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처음엔 애원, 가지 마세요. 하지만 물을 건너시네. 초조. 그 다음 선생님이 빨간색은 중요한 것들, 파란색은 뭐 기본적인 것들, 녹색은 어떤 구조 이런 것들을 표시를 많이 해놓습니다. 하지만 물에 휩쓸려 돌아가시니, 님이 죽으니까 얼마나 끔찍하노, 그치? 가시님을 뭐요?
얄.
어이알고, 어이알고, 아유 어쩌겠노. 이게 우리나라 고전시가에서 엄청 중요한 정서예요. 체념과 슬픔. 자, 화자의 심정은 주로 고전시가나 현대시나 어디에? 앞부분이 아니라 맨 뒷부분에 나와요.
뒷부분.
그렇죠? 가시님을 아유 어쩌겠노 탄식. 여러분 처용가 압니까?
지금 추워 죽겠네요. 조금 이따가 듭시다.
네.
처용가 알아요? 처용. 처용이 날랄라 놀다가 서라벌에서 놀다가 경주에서 놀다가 집에 딱 들어왔는데 어떻게 돼요? 아내가 누워있는데 다른 남자가 같이 누워있는 거예요. 다리가 몇 개? 네 개인 거예요. 그렇죠? 둘은 내 건데 우리 아내 둘은 누구 것인가? 바로 도끼 갖고 와서 바로. 그런데 처용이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죽이지 않고 어떻게 했죠? 춤췄죠. 팝핀 추듯이 막 춤췄어요. 둘은 내 건데 둘은 누구 것인가? 그러니까 그 신이, 다른 남자가 신이었지. 병을 주는 신, 병신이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그 병을 주는 신, 역신이 벌떡 일어나서 놀란 거예요. 아니, 당신과 같은 관용을 갖고 있는 사람 처음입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요? 당신 이름, 당신 춤, 당신 노래, 당신 연극이 있으면 절대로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해서 지어진 노래가 처용가가 된 거잖아.
음.
처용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당시 신라시대 어땠다? 진짜 바이러스가 처용 노래 부르면 없어졌다는 말이 안 되는 거고 뭐요? 알 수 있는 건 이제 병이 많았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병을 고칠 방법이 없었다. 그러니까 노래라도 부르는 거라. 그런 식으로 노래 부르면서 어떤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뭐 얘기했지? 자, 둘은 내 것이지만 둘은 누구 것인가? 뭐 어쩔 수 없다라는 말이 나와요. 본디 내 것이지만 빼앗긴 것을 어떻게 해요? 어떡하겠냐? 어떡하겠냐? 뭐라고요? 우리나라 정서가 이런 뭐야? 체념과 탄식의 정서가 우리나라 시가 많이 드러납니다. 나보기가 뭘 역겨워서 그치? 선생님 오늘 머플러 샀거든요. 어때요?
오, 귀여워요.
선생님 조금 역겨워요. 약간 역겹다는 말을 하면 끔찍한 말이잖아, 그치? 역겹다라는 거. 근데 역겨워서 가는데 어떻게 해요? 바로 총 쏘죠, 외국에선, 그쵸? 근데 어떻게? 우리나라는 말없이 아유, 어쩌겠노. 자, 지금 계속 강조하는 거 뭡니까? 체념, 슬픔, 탄식의 정서.
간식.
됐습니까? 자, 요 노래 뭐 더 하고 싶지만 더 하면은 하루 종일 하니까 자, 정리하겠습니다. 애상적. 애상적이 무슨 말일까요?
그리운.
탱 틀렸습니다. 애. 애는 사랑의 자도 있지만 맞아, 슬픔이라고 써요.
슬퍼요. 아, 아끼는.
애상은요, 슬픈 마음을 애상적이라고 합니다.
그리운 거랑 같은 거 아니에요?
그리운 거, 좀 같은 건 아니고 비슷할 수도 있고 거의 비슷하겠네. 그립지만 애상, 슬프진 않을 수 있나? 그냥 받아들일 수 있잖아. 아니, 우리 첫째 아들이 이제 부목사님이 교회를 떠나시는데 편지를 썼는데, 목사님 오늘 교회 떠나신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하여튼 뭐냐면 그 목사님 너무 인상적이어서 큰 어른 예배에서 그걸 읽어줬거든. 이제 떠나셔도 돼요. 뭐 이렇게 뭐냐면 이제 애가 받아들인 거라. 그냥 목사님 너무 좋았는데 떠나지 마세요. 이게 보통 일반적이잖아. 근데 떠나셔도 돼요. 뭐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래서 그 목사님이 너무 인상적이라가 엄청 웃었다더라고. 시연아, 그렇잖아. 봐봐. 그립지만 슬프진 않을 수도 있잖아.
네.
그치? 근데 애상은 슬퍼야 돼요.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누구냐면 알아놓으세요. 이선희라고 있대요. 이선희.
이선희?
이선희. 이선희의 노래 중에 겨울 애상이라는 노래 있습니다. 엄청 좋습니다.
네.
자, 일단 애상적. 자, 슬픈 마음을 애상적, 체념적. 아까 했죠. 포기하는 거. 자, 이 노래는 뭐예요? 집단 가요에서 개인적인 서정시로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그런 노래다. 왜요? 이 노래는 집단 노래가 아니라 뭐죠?
개인.
그렇죠. 개인이 누가요?
어, 곽.
누군지는 확실하진 않죠. 곽리자곤지 여옥인지 아니면 설마 백수광부의 부인이 남편 죽는데 노래 부르지는 않았겠지.
에이, 설마.
알겠어요. 자, 그래서 세 번째 전통적인 뭐예요?
한.
한의 정서. 한자 안 적어도 되겠습니다.
한을.
한이 뭐예요? 한은 서편제에서 노래를 자기 딸 노래를 잘 부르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이년아 그것이 소리 없어 한이 안 나잖아. 그래서 눈을 멀게 하는 거예요. 아버지 앞이 안 보여요. 이제 네가 비로소 한의 소리를 가게 될 것이요. 이래가 아라리가 나니 한 마음속에 응어리진 그리움과 애달픔의 복합적인 응결 정서가 한이에요. 한. 그냥 복수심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자기 버린 아빠가 자기 눈을 멀게 하고 자기는 팔려가고 동생은 도망가고 그래가지고 완전 가정 해체됐는데 몇십 년이 지난 다음에 동생이 소리를 찾아서 자기 누나를 찾으러 오죠. 그래서 누나 보고 싶었어요. 그래 나도 보고 싶었다. 저 뭐 이렇게 돈 벌었으니까 우리 빨리 원룸 사서 같이 살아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밤새 뭐냐면 두둥 하면서 남동생이 북치고 여기는 소리 부르고요. 밤새도록 이렇게 노래 부르고 북치면서 막 이렇게 판소리 부르거든요. 그러면서 그 다음날 그냥 또 자기 갈 길 헤어져요. 아니 몇십 년을 만나는데 한을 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다 일어나서 박수쳤죠. 장인, 프로페셔널, 뭐요? 최고의 소리의 경지를 이루기 위해서 자식의 눈까지 멀게 하는 그 장인 정신 동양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존속 살해 미수 이런 거잖아. 근데 외국에서는 완전 기립박수. 그게 우리나라 최초의 3대 영화제 작품상 수상했던 임권택 감독의 서편제 판소리. 진짜 엄청난 노래였는데, 자 거기에 드러나는 정서보다 아버지, 우리 아버지 죽여버릴 거야 이게 아니라 아버지를 미워하면서도 또 아버지에 대한 그 미움과 이런 게 이제 막 맺히는 이런 정서를 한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그 끊어줄래요? 눌러줄래요?